천백이십삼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음, 어느 동아리가 회원 모집을 하나 봐. 그거를 보고, 공고를 보고 철수를 포함한 총 열 명이 지원을 했대. 음, 그래. 이 지원자들 중에서 철수를 포함하여 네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A, 철수 포함하지 않고 네 명을 뽑는 경우는 B라고 할 때 두 개 더하자라는 게 문제죠. 음, 가볼게요. 근데 이거 잘 봐. 음, 일단 할까? 일단 A 구해볼게요. 일단 우리가 네 명을 뽑아야죠. 그죠? 근데 뭐래? A는 철수를 포함하여, 그러니까 무조건 뽑고 네 명을 뽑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? 미리 철수 자리를 한 자리 마련해두면 되죠. 그리고 원래는 이런 거는 좀 나쁜 짓이죠. 일반적으로 이런 거 하면 안 돼요. 가볼게. 야, 그러면 일단 남은 세 자리 구해주면 되고 아홉 명 중 철수를 제외한 아홉 명 중 세 명 뽑으면 되겠죠. 그쵸? 요게 뭐다? A다 라는 거고, 다음 B는 뭐냐? 철수를 포함하지 않고 네 명을 뽑는 경우의 수죠. 얘가 뭔가 밉보였나 봐. 야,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? 철수를 제외한 아홉 명 중 네 명을 뽑는 게 뭐니? B죠. 그쵸? 이거 더하면 답이겠지. 근데 이렇게 안 해도 어떻게 할 수 있었어? 그러니까 케이스 분류를 한 거죠. 우리가 네 명을 뽑을 건데 열 명 중에서 열 명 있다. 열 명 이렇게 있는데 음, 어떻게 쓸까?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이렇게 여기 철수. 철수를 포함한 열 명이 있는 거죠. 그쵸? 열 명 중 네 명을 뽑을 건데 케이스 분류를 해서 뽑은 거죠. 어떻게? 철수를 기준으로, 철수를 기준으로 철수 있는 경우랑 없는 경우. 그쵸? 이렇게 한 거 이해가 되나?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? 삼 번이죠. 열 명 중 네 명 뽑을 건데 굳이 케이스를 분류해서 한번 구해봤다. 철수 있는 경우랑 없는 경우. 음.